지난 팔 일 영국 스카이스포츠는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시즌 활약을 바탕으로 프리미어리그 베스트 십일을 선정해 소개했는데요. 사 삼 삼 포메이션의 측면 공격수로 이름을 올린 손흥민은 토트넘 선수 중 유일하게 시즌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었습니다. 스카이스포츠는 손흥민을 시즌 베스트 십일에 선정하면서 손흥민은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여덟 골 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시즌 베스트 십일에 포함됐다. 토트넘의 타켓맨 케인보다 많은 골을 터뜨렸다. 손흥민은 백칠 차례 크로스를 시도해 리그 전체에서 네 번째로 많은 크로스를 기록했다고 소개했는데요. 손흥민은 지난달 열린 첼시와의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시즌 카라바오컵 사 강 일 차전 이후 부상으로 인해 한 달간 결장을 한 바 있습니다. 올 시즌 부상으로 인해 꾸준한 활약을 펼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즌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며 활약을 인정받은 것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육 일 열린 브라이튼 호브 알비온과의 이천십일에서 이십이 시즌 에프에이컵 삼십이 강전에서 선발 출전해 부상 복귀전을 치른 가운데 후반 이십일 분 중앙선 부근부터 상대 페널티 지역까지 단독 드리블 돌파를 선보이며 케인의 득점을 이끌어내는 등 변함없는 기량을 과시했죠. 그리고 상위권 도약에 가까워질 수 있는 경기가 십일 일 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렸는데요. 아쉽게도 토트넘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십사 라운드에서 토트넘은 사우스햄튼에 이 대 삼으로 패배를 한 상황입니다. 토트넘은 패배로 승점 삼십육 점을 기록하며 프리미어리그 칠 위에 머물렀는데요. 역시 명불허전 에이스 손흥민은 제 몫을 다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미친 순발력과 침착함이 돋보였던 리그 구 호 골이자 시즌 십 호 골은 전 세계 축구팬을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경기 전부터 콘테 감독은 또 한 번 손흥민의 복귀에 기쁨을 표했습니다. 콘테 감독은 손흥민이 건강하게 돌아와 얼마나 기쁘냐라는 기자의 질문에 손흥민은 톱 중에 톱플레이어다. 경기장에서나 훈련장에서 언제나 그는 톱이다. 나는 손흥민 같은 선수와 함께할 수 있어 매우 기쁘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죠. 이번 경기에서 홈팀 토트넘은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으로 출격했습니다. 손흥민은 루카스 모우라와 토트넘 측면 공격을 맡았고 주포 해리 케인이 원톱에 나섰는데요. 역시 손흥민은 사우스햄튼 킬러였습니다. 초반 상대 공세에 밀리던 토트넘이 모처럼 공격을 진행하다 페널티 박스 앞쪽 오른쪽 코너 바깥에서 프리킥 찬스를 얻었는데요. 당연하듯 손흥민이 키커로 나선 것입니다. 전반 십삼 분 손흥민은 날카로운 프리킥으로 공을 박스 안으로 보냈고 낮고 빠르게 휘어진 공은 박스 안으로 쇄도한 로메로의 머리를 맞고 그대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손흥민의 도움, 토트넘의 선제골이 터진 듯 했는데요. 너무 아쉽게도 선심이 깃발을 올리며 오프사이드로 득점은 무산됐습니다. 손흥민의 택배 프리킥은 아주 날카롭고 정확했지만 로메로가 성급하게 먼저 들어간 탓에 득점이 무산된 것이죠. 그러나 웬만해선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손흥민은 이후 진짜 선제골에 제대로 관여를 하게 됩니다. 전반 십팔 분 문전 쇄도로 상대 수비수 얀 베드날에게 자책골을 유도한 것입니다. 호이비에르의 크로스에 손흥민이 문전으로 쇄도하며 발을 뻗었고 공이 골망을 흔들었는데요. 손흥민의 골인 듯했지만 상대 수비 발에 먼저 맞은 자책골이었습니다. 자신의 골은 아니었지만 손흥민의 돌파가 결국 상대 수비를 당황케 한 장면이었죠. 이후 사우스햄튼의 동점골이 이어졌지만 토트넘은 다시 후반전 리드를 가져왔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이십육 분 모우라의 크로스를 침착하게 밀어넣으며 결국 프리미어리그 구 호 골을 터뜨렸는데요. 자칫 놓칠 수 있었던 찰나의 찬스를 잡기 위해 페널티 박스를 꿰뚫고 들어간 손흥민의 순발력과 물 흐르듯 완벽했던 토트넘 공격 라인이 만든 골에 팬들은 크게 환호했습니다. 이렇게 토트넘은 손흥민의 골로 기사회생을 했지만 사우스햄튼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후반 삼십오 분 모하메드 엘리오누시, 후반 삼십칠 분 채 아담스의 헤더골이 연속으로 터진 것입니다. 두 골에 관여한 손흥민의 활약에도 결국 토트넘은 이 대 삼으로 끌려갔죠. 후반 추가 시간에 스티븐 베르흐바인의 동점골이 터지기도 했지만 브이에이알 판독 끝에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며 경기는 추가 득점 없이 그대로 종료되었습니다. 아쉽게 패배했지만 손흥민에 대한 평가는 승리 그 이상인 상황입니다. 일단 부상을 입었었다는 것을 잊을 만큼 컨디션을 잘 회복했다는 점에 박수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는 지난 육 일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과의 에프에이컵 삼십이 강전에 이은 손흥민의 부상 회복 후 두 번째 경기였습니다. 그럼에도 이피엘 득점 부문에서 레스터시티 제이미 바디와 공동 삼 위에 이름을 올린 것입니다. 두 골에 관여한 손흥민의 활약에 해외 네티즌들은 손흥민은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손흥민은 재능과 동시에 근면함을 겸비하고 있다. 아직도 아시아 일 위, 월드 클래스 손흥민의 실력을 폄하하는 한심한 사람이 있나요? 비록 우승하지 못했지만 부상 회복 후 열심히 뛰어준 소니를 생각하면 행복합니다. 항상 말했지만 손흥민이 없다면 토트넘은 스토크시티와 같은 수준이다. 졌지만 손흥민 복귀로 토트넘의 위력이 달라졌다. 두 번째 골은 너무 멋지다. 모우라가 어렵게 크로스를 올렸는데 타이밍을 맞춰 받아넣은 소니의 순발력은 대단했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이 있었음에도 승리를 거머쥐지 못한 토트넘에 대해 아쉬운 듯한 반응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손흥민에게 토트넘은 너무 허약하다. 그는 어떤 팀에 들어가도 활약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훌륭하다. 그러나 토트넘은 그가 무엇을 달성하기에 충분하지 않은 것 같다.
나의 소니와 케인에게 미안한 경기입니다. 나는 소니와 케인이 다른 팀으로 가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는 케인도 끔찍했고 손흥민과 로메로 빼고는 수준이 낮다. 오늘 손흥민의 플레이는 최고까지는 아니지만 꽤나 괜찮았다. 그러나 전체 팀의 기량이 심각하게 평균 이하였다. 개선이 필요하다. 토트넘은 일월에 수비수를 영입했어야 한다. 눈물나는 수비 세 골 모두 수비 실책이라니 실망스럽다라는 반응이었습니다. 비록 패배를 했지만 손흥민 선수 자체에 대한 외신들의 평가도 좋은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유럽 축구 전문 매체인 후스코어드닷컴은 토트넘과 사우스햄튼의 이피엘 이십사 라운드 경기가 끝난 뒤 선수들의 평점을 공개했는데요. 손흥민은 돋보이는 활약으로 평점 칠 점을 받았습니다. 부상 회복 후 두 번째 경기에서 완벽에 가까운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는 것을 반영한 평점이 손흥민의 활약상을 잘 표현해준 것입니다. 사실 두 번의 실점 빌미를 제공한 에메르송 로얄의 평점이 육 점 팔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좀 더 높은 평점을 줘도 됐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영국 풋볼 런던의 경우 손흥민에게 육 점을 줬고 요리스와 모우라가 나란히 가장 높은 칠 점을 받았습니다. 반면 수비수 에메르송과 미드필더 윙크스는 팀 내 최저 평점 사 점에 그쳤죠. 풋볼 런던은 손흥민의 사우스햄튼전 활약에 대해 손흥민은 훌륭한 발리 슈팅으로 골을 터뜨리기 이전에 몇 차례 아주 좋은 질주를 선보였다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영국 매체 구십 엠아이엔은 손흥민에게 평점 칠 점을 부여했고 손흥민이 선제골을 기록할 뻔했지만 브데날에게 자책골로 연결됐다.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모우라의 크로스를 득점으로 연결했다고 언급하며 손흥민의 골 결정력을 치켜세웠습니다. 반면 역전패의 원흉이 된 에메르송 로얄에게는 움직임 부족이 심각하게 노출됐다. 로맹 페로와 엘리오노시를 따라잡는데 매우 힘든 시간을 보냈다며 혹평과 쓴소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가장 첫 번째 실점 당시 실수를 범한 데이비스에 대해서는 사우스햄튼의 첫 동점골 당시 공을 걷어내려 할 때 바나나를 밟은 것처럼 미끄러졌다며 사 점의 평점을 부여하기도 했죠. 토트넘 팬사이트 스퍼스웹은 손흥민에게 평점 팔 점을 부여하면서 팀 역습의 중심이었다. 골을 넣을 자격이 있었다. 전반적으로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다며 손흥민의 활약상을 조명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은 좋은 평가가 나오고 있음에도 승리를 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인터뷰를 통해 홈 경기에서 이것보다 좋은 경기를 했어야 한다. 오 분 안에 같은 식으로 이 실점을 했다. 솔직히 너무 실망스럽다라는 심정을 밝혔습니다. 이어 다른 팀은 보지 않고 가능한 한 높은 순위로 시즌을 마무리하고 싶다. 우리는 다시 나아가야 한다는 말로 다음 경기에 더욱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시즌 십 호 골에도 마음 편히 기뻐하지 못하는 모습이 조금은 안타까웠는데요. 이번 주 일요일 손흥민은 울버햄튼을 상대로 시즌 십일 호 골에 도전하게 됩니다. 반등을 다짐한 만큼 마음 편히 기뻐하고 웃을 수 있는 결과가 나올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정보가 되셨으면 그것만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로버튜브였습니다.